자, 그럼 지금부터 우리가 시식도 어? 다 해봤으니까요. 투표의 시간이 왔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스위치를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어! 나 지금 이번 너무 고민된다.
또 시작이다.
자, 과연 충청도냐 전라도냐? 지금부터 버튼을 눌러 주세요. 같은 편이지만 절대로 냉철하게 혀끝으로만 판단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결정했어.
지금부터 결과 보여주세요.
아이고 심장마비.
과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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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!
보여주세요.
아이고 심장마비.
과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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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!
오 대 사! 오 대 사! 충청도 노기순 고수님 승!
사는 게 다 그런 거지. 예, 내 인생 위로하네. 우리 동네 편의점. 한돈, 한돈, 한. 아유, 감사합니다.